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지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보물찾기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보물찾기 시뮬레이션은 제가 든 이 양동이를 가지고 열심히 모래나 땅 같은 거를 파서 보물을 찾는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돈을 열심히 모아서 삽 같은 걸 사거나 배낭 같은 걸 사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헬리콥터를 타면은 VIP 섬으로 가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mainland라고 써있는데 VIP 게임 패스라는 걸 사야 하나 봐요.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뭐지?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잠금 해제하는데 이런 돈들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뭔가 새로운 섬에 가려면은 돈이 필요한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는 묻혀있는 보물을 찾아내세요. 깊이 팔수록 보물의 가치도 높아져요 라고 했는데 아직은 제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깊이는 못 팔 것 같아요. 여기 뭐 발굴집 붕괴까지 남은 시간이 써져 있고요. 볼케이노도 있고요. 토이랜드, 그리고 저기 보니까 뭐 발사장도 있고 감옥도 있네요. 감옥은 뭐 하는 곳이지? 감옥에서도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건가? <laughs> 뭘까요? 뭐 저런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상점이네요. 상점에서 더 좋은 아이템 살 수 있겠죠? 지금은 배낭, 도구, 그리고 펫을 팔고 있네요. 오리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헉, 뭐야, 고슴도치 왜 이렇게 <laughs> 화가 났어? 고슴도치도 있고요. 자라, 그리고 요정님, 그리고 고양이, 그리고 뭐 병아리? 모르겠어요. 몬스터도 있고요. 오셀롯도 있고요. 코끼리도 있고 뭐 앵무새도 있고요. 뭐 다양한 동물들이 이렇게 펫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펫의 효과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괴짝이 있는데 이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스킨 괴짝? 뭔가 아이템, 액세서리 같은 걸 살 수 있는 건가? 자, 어쨌든 저는 이제 양동이를 들고 한번 모래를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기 뭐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누가 이렇게 <laughs> 여기 함정을 <laughs> 만들어놨어요. 보물 들고 보물 보고 막 달려갔으면은 빠질 뻔했어. 자, 이거는 열심히 파도 근데 이게 몇 만이야? 99만 7,826대를 때려야지 <laughs> 이 보물을 얻을 수 있나봐. 이 보물을 포기하는 게 낫겠어. 자, 이걸 한번 파볼까요? 오! 320, 132. 누가 이미 파놓은 건가? 제가 와서 파버렸죠?
판매를 해서 돈을 벌고요. 182로 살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오, 운 좋게 누가 조금 작업해 놓은 걸 사버려서 여기는 이제 삽을 살 수 있는데 삽은 100원이네요. 제일 싼 게. 배낭을 한번 볼까요? 배낭은 150원. 아, 그러면 배낭을 먼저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은 금방 차니까 25까지 늘어났어요. 자, 한번 보물 상자를 여기 다 캤네? <laughs> 아, 누가 다 캤어. 그러면은 아쉬운 대로 여기를 한번 파보도록 합시다. 1초마다 1씩 파져요. 그래서 <laughs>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25초가 걸릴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열심히 한번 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다 보면은 보물상자가 또 나올지 몰라. 근데 저 무지개 보물상자 진짜 좋아 <laughs> 보인다. 한번 갖고 싶다. 저거는 진짜 아이템 좋은 사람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열심히 일단 팝시다. 팔 수 있는 대로 파보는 거예요. 자, 열심히 파니까 여기 보물상자가 또 나왔어요. 오예! 오예! 262원! 조금만 더 파보면 더 좋은 게 나올지도 몰라. 자, 이렇게 열심히 밑에 들어가서 파니까 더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요. 그쵸? 가방이 다 채워질 때까지 파봅시다. 자, 판매. 오케이. 판매. 125원을 벌었고요. 상점 가서 구매를 해봅시다. 더 좋은 거. 이번에는 항상 밖에 양동이로 팠었는데, 이걸 사면 두 개씩 파준다는 것 같고, 이걸 사면 3개씩 파준다는 것 같고, 이걸 사면 4개씩 파준다는 것 같은데 돈이 부족하니까 이걸 사야겠어요. 3개씩 파지는 토이, 장난감 샵, 장난감 삽을 짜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대박! 장난감 삽을 얻었어요. 자, 그러면은 또 마저 밑에 내려가서 파보도록 합시다. 약간 마인크래프트 하는 느낌도 살짝 들어요. 그쵸? 이거 뭐야? 누가 저 밑에까지, 뭐야? 나 빠진 거야? <laughs> 안 돼! <laughs> 여기 사람 있어요. 아니, 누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어우, 어떡하지? 올라갈 수 있을까? 뭐 판매를 하면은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 잠깐만. 여기 보물상자 있는 것 같은데? 헉, 여기 보물상자! 여러분, 여기 보물상자 있어요. 근데 777대를 때려야 돼요. 이거 때릴 수 있을까요? 과연 가능할까요? 그 전에 가방이 꽉 차버릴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판매하고요.
아까 보물상자 있던 구멍이 이쪽으로 빠지는 거였나? 기억이 안 나요. 자, 까먹었어요. 어떡해. <laughs> 내 보물상자! 뭐야 이거. <laughs> 아, 누가 깊숙한 곳에 이거를 찾아냈는데 한참 때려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평생 걸려도 안 될 것 같아요. 며칠 몇 달을 이 보물상자만 캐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파봅시다. 나갈 수도 없으니까 강제 노동이야. 강제 노동이라고. 자, 판매. 오케이. 900원만 더 모으면 상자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저 밑에 뭐가 있어요? 그쵸? 저걸 한번 까볼까요? <gasps> 조금만 더 있으면 900원이다. 이번에 갔다 오면은 가방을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에요, 여러분. 900원짜리 가방이 있는데 그게 상당히 많은 모래를 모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삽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긴 하지만 가방이 금방 차버리기 때문에 가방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갔다 올 거거든요. 자, 판매 완료. 1,000원이 모였고요. 가방을 사러 갑시다. 룰루랄라. 지금은 25개의 모래를 모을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아, 이건 삽이고 배낭. 배낭에 보면은 900원짜리 140개. <gasps> 대박. 140개의 슬롯을 저장할 수 있는 가방을 샀어요. <gasps> 140개라서 그런지 크기도 더 커진 것 같아. 그쵸? 자, 그 다음 목표는 이제 도구에서 돈을 많이 모아야 되니까 2,100원? 2,100원짜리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저의 닉네임 단지처럼 단무지처럼 생겼어요. 그쵸? 단무지 삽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내려가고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치, 그치. 여기서 한번 계속 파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일이죠? 갑자기 텔레포트 당해. 와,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텔레포트에 갑자기 지하에 있다가 갑자기 텔레포트가 됐는데 갑자기 돈이 막 이렇게 모였어요. 와우, 대박. 뭐죠? 순식간에 <laughs> 8,000원이 돼버렸다. 대박, 대박. 자, 좋아요. 일단은 판매를 하고 그 다음 무기를 한번 사보도록 하죠. 자, 판매. 짜잔. 9,000원. 와, 대박, 대박. 단무지 삽보다 더 좋은 거 살 수도 있겠는데? 자, 보죠. 단무지 삽이 2,100원인데 이거는 한 번에 5개씩 되고요. 1.5 속도로 2초 걸리던 걸 1.5초만 걸리게 해줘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엄청 대형 삽인데 8,800원짜리.
이거는 1.5초에 7개. 오, 이거 하면은 진짜, 근데 진짜 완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2,000원보다 무려 5,000원 이상이 더 비싸니까 훨씬 좋은 거겠죠? 한번 봅시다. <gasps> 완전 커. 대박이야. 자, 파볼게요. 짜잔. 오, 오, 이제는 한 번만 클릭해도 오, 이렇게 그냥 쑥쑥쑥 내려가 버려요. <gasps> 대박 대박. 이렇게 좋은 아이템이 있었다니. 자, 여기 골드 상자가 떴어요. 골드 상자 깨보십시다. 자, 부셔져라. 자, 와, 이 정도 속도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것만 한번 판매하러. 잠깐만. 저 위에 내가 뭐 봤다? 위에 뭐 있었다? 위에 내려오면서 골드 상자를 봐버렸죠? 자, 이제 2,000원 모으는 거는 1도 아니게 됐어요, <laughs> 여러분. 금방금방 돈이 벌려요. 와, 대박이다. 이게 중간중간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돈 뿌려주는 이벤트를 하나 봐요. 자, 여기 골드. 자, 냠냠냠냠냠. 아, 근데 가방이 꽉 찼다. 아이, 아쉬워. 아, 저 사람이 먹겠다. 아이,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물찾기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봤어요. 정말 재밌는데 이 게임이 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 하단에 적어놓을 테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시길 권유하고요. 그럼 저는 이만 인사하도록 할게요. 안녕.